조속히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하고 어느 누구라도 다 같이 할 수 있는 보통 사람들의 시대가 왔습니다.
부정부패 척결입니다.
국민이 주인 되는 정치를 국민과 함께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는 것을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힘을 합치면 못할 것이 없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 나서 주셔야 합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국민의 노력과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민족문화의 창달에
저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위대한 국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